지금 오늘은 제가 치즈스틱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준비물은 노란 색깔 점토, 튀김용 가루, 물풀, 종이판, 이쑤시개 한 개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커터칼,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노란 색깔 점토가 없으신 분들은 천점에다가 노란 색깔 물감 그냥 해주세요. 한 다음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조금만 굴려서 칼로 반띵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또 굴려요. 그런 다음에 또 이렇게 좀 제가 조금 적게 할 거기 때문에 두 개 할 거거든요. 근데 세 개가 될 수도 있네요. 딱 하니까 세 개가 되겠네요. 세 개가. 네, 세 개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야? 제가 통고구마 토핑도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건 통고구마 토핑 제가 채색을 안 했어요. 어떤 색깔로 해야 될지 몰라서. 그래도 이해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거 그리고 튀김용 가루가 없으신 분들은 그거 노란 색깔 물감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물풀을 조금 많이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빨리 할게요. 이거 하나하나씩 묻혀줄 거거든요. 그래서 골고루 묻게 물풀을 잘 칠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대충 칠해주셔도 되니까 전체를 일단은 다 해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요리기다가 물풀까지는 다 안 넣을 거예요. 요거만 채로 퐁당 넣어주세요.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묻혀주시고, 근데 튀김용 가루가 너무 그래서 그냥 미니 숟가락으로 휘어줄게요. 휘적휘적 휘적휘적 해주신 다음에 일단은 튀김용 가루로 한번 해보고 노란 색깔 가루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튀김용 가루로 하나 했고, 종이판을 하나 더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놓을 곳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놓고요. 노란 색깔 생물에도 필요하겠네요. 그다음에 노란 색깔 생물을 또 다른 여기 종이판에다가 부어주세요. 골고루 잘 묻게 부어서 해주신 다음에 또 이 치즈 스틱을 하나, 저기 있구나. 골고루 묻혀주세요. 물풀 조금만 더 할게요. 근데 뿌리실 때 위쪽으로 한번 해주시면 좋아요. 왜냐면 그게 더 빨리 되니까. 그다음에 이렇게 조금 덜어내고, 조금 덜어내셔야지 더 좋거든요. 너무 많이 안 붓고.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퐁당 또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 역시 치즈 노란색 걸로 하는 게 낫네요. 노란 색깔로 하는 게 나아요. 그냥 노란 색깔로 하겠습니다. 노란 색깔 하나 해주시고 또 노란 색깔로 할게요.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지금 제가 껌을 씹고 있어가지고 이해해주세요. 제가 유피 학습을 해야 돼서 지금 빨리빨리 해야 돼요. 피 선생님이 6시에 오시기 때문에 지금이 한 5시 반 정도 됐거든요. 준비가 약간 집 청소도 약간 하고 그래야 되니까 수요일 이 시간만 되면 제 혼자서 집 청소하는 날인 것 같아요. 약간 <laughs> 선생님이 오시니까 제 혼자밖에 없거든요. 다들은 다 제 수업하고 있을 때 오고 막 그러니까 저 혼자서 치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매일 와요. 다 하신 다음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치즈스틱 두 가지 맛으로 두 가지 튀김용으로 만들어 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